블로그 이제 올려서 실행할게요. 자, 이제 MySQL로 들어가겠습니다. MySQL u root, root로 들어가야 돼요. 그다음 뭐 할까요? 이거 해야죠. 지금 사이트 1에 대해서 DB를 세팅해줘야 돼요. 자, 그래서 자, grant all privileges on 누구에 대해서? 사이트 1에 대해서 의 모든 것을, 사이트 1 데이터베이스 안에 있는 모든 것에 대한 권한을 사이트 1에게 주겠다 라고 하고서 골뱅이 하고서 이렇게 하고서 identified by 뭐라고 할까요? SBS 123414. 그 다음 마찬가지로 다른 애들도 안 주면 섭섭하겠죠? 이렇게 이렇게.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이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나가고 이렇게 연결해서, 자, 그 사람은 이거밖에 모르겠죠. 사이트 1 골뱅이 자기 IP 사이트, 아니, 자기 도메인 사이트 1.주아.oa.gg. 그 다음에 뭐 하죠? 여기서 사이트 1.주아.oa.gg. 여기서 사실 사이트 1, 2, 3은 의미 없어요. 어차피 다 똑같은 IP니까. 그 다음에 사이트 1, 그 다음에 SBS 123414 접속 잘 되고 만들게요. create database가 아니라 어차피 우리 블로그 실행할 거니까, 자, 블로그 어디 있죠? 여기 있죠? SQL 들어가서 복사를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다 뭘로 바꿔야 돼요? 블로그가 아니라 요 위에 그 grant는 없애주고 사이트 1. 아이고, 실행하시고, 잠깐만요. 이렇게 하겠습니다. 뭐야? 오류난 거야?
블로그 됐어.
아, 사이트, 사이트, 사이트. 아니, 사이트 1로 바꿔놔야겠다. 이거 바꿔놓을게요. 됐어요. 그 다음에 PHP 요거 이제 지우고서 요거 보고서 똑같이 만들게요. 뭐 타이핑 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복사하면 되는 거니까 하나 index.php 복사해서 여기 넣고 그 다음에 끄고 그 다음 뭐죠? article list 넣고 좀 끌게요. 필요 없는 거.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요거를 바꿔야죠. 이게 뭐죠? 사이트 1. 그 다음에 요것도 뭐예요? 사이트 1이죠. 그래서 일단 되나 보겠습니다. 사이트 1.주아.oa.gg. 그래서 메인 글 리스트 하면은 글이 없어서 안 나오는 건가? 그쵸? 네. 맨 처음에 글 없죠? 이거는 문제가 있네요. 데이터를 좀 넣을게요. 하하. 이렇게. 이게 좀 있어야 그래야 테스트가 수월하죠. 2, 2. 됐다. 어딨어? 여기다가 제가 해놓을게요, 이거. 자, 그러면은 나오네요. 이거는 나왔고 요거는 딱히 고칠 게 없네요. 저장할게요. 저장하고 그 다음에 write article 됐어요? 네. 그 다음에 요것도 확인해 봐야죠. 글 작성할 때 잘 나오고 그 다음에 우클릭해서 do write article list. 자, 요것도 네, 귀찮으니까 한 번에 다 복사를 하겠습니다. 자, 여기도 사이트 1, 사이트 1. 그 다음에 요거에 대해서는 여러분이 요걸 하셔야 돼요. MySQLi real 아, 요거는 이제 보안에 관련된 건데 이건 이제 모르셔도 됩니다. 네. 잠깐만요. 사용법 이게 맞나? MySQLi real escape string. 됐어요? 네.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여러분이 직접 쓸 거는 여러분이 혹시나 여기 SQL 쓸 때 SQL injection 그 방지하려면은 여기다 항상 이걸 쓰시고 이게 안에가 숫자라도 이걸 무조건 쓰세요. 요거랑 요거. 그 다음에 요거에 대해서는 그냥 기계적으로 이걸 무조건 해줘야 된다 라는 것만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 실행했고요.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죠? Modify가 있겠죠? Modify article. 이건 나중에 하고 modify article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사이트 1, 사이트 1. 그 다음에 아까도 설명드렸듯이 요거에 대해서는 제가 설명드렸죠. 요거를 숫자형이지만 요 앞에 다 붙여야 된다는 거. 그 다음에 이렇게 id 이렇게 요거는 한번 해줘야 돼요. 그 다음에 do modify, do modify article 맞나요? 이게 마지막이죠? 네. Do delete도 있네. 자, do modify 이것도 해볼게요. 이것도 사이트 1, 사이트 1 하시고, 네. 여기다가 3개 꽂아 넣어야 돼요. Title, body, id. 그러니까 여기에 들어가는 거는 그냥 그 전에 한 번씩 이걸 거친다 라고만 이해하셔도 돼요. 이게 보안에 좋다. 그 다음에 do delete도 바로 할게요. Do delete article .php. 이것도 사이트 1, 사이트 1. 요것도 마찬가지예요. 요것도 이렇게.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한번 들어가 보세요. 사이트 1.주화.oa.gg 들어가 보세요. 들어가지나 보세요.
들어가시나요?
네.
글 써보세요. 사이트 1. 주아 jua.oa.gg. 글 써지나요? 아, 네. 자, 근데 여러분 여기 문제 보이시나요? 어떤 대부분 브라우저에서 이제 여기 이렇게 나와. 주의 요함이라고 보이시죠? 이게 왜 그럴까요? 이게 HTTP는 기본적으로 통신 보안이 하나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네, SSL 같은 게 걸려 있어야 되죠. 자, 반면에 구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구글 들어가면 어떻게 나와 있어요? 이렇게 자물쇠 표시 있죠? 이걸 SSL 인증서라고 하는데 요거 하려면 뭐다? 돈 내야 돼요. 네, 돈 내야 되는데 자, 요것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원래 근데 돈 내야 되는데 이걸 쉽게 하는 방법이 있어요. 네, 그 전에 일단 요거.